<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최진호입니다. 최진호의 신앙탐구 백이십팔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요, 요한일서 삼 장 십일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내용에 대해서 서로 사랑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삼 장 십일 절에서 우리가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고 합니다. 요한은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고 합니다. 구약에서부터 하나님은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절인 십이 절 이하에서는 가인같이 하지 말라고 하면서 가인이 왜 자기 아우 아벨을 죽였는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가인은 하나님의 길을 택하지 않고 그 반대의 길을 택했습니다. 가인은 자신의 방식대로 살았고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는 일도 자신의 방식대로 하려고 했습니다. 그의 방식이 하나님으로부터 거절당하자 그는 동생에게 화풀이하고 그를 죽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거역하는 마음과 동생에 대한 시기심이 그로 하여금 살인을, 살인을 저지르게 한 것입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길을 택하지 않은 부정적인 예로 가인을 들었고 십오 절에서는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라고 하였습니다. 가인은 실제로 동생을 죽였지만 설사 죽이지는 않더라도 형제를 미워하는 것만으로도 영적으로 살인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논리에서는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은 살인하는 것과 같고 이는 곧 하나님 안에 거하지 않음이라는 등식이 성립됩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에서는 이와 반대되는 긍정적인 예로 예수 그리스도를 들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모델입니다. 즉 다른 사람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시는 모범을 보이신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실천한다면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야 합니다. 그런데 그대로 실천할 자신이 있습니까?
그리스도는 우리가 새 생명을 얻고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 수 있는 근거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새 생명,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기독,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어떻게 아는가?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사람들은 알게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그리스도의 사심이 우리 안에 <clears throat> 보이는 것이고, 이로써 사람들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뜻입니다. 교회에 출석하고 교회 행사에 참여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사람의 필수 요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 충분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많은 성경 지식을 가지는 것, 이것도 필요는 하지만 그, 그것으로 충분한 것은 아닙니다. 성경 지식은 많지만 믿음을 가지지 않은 사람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가치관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즉 사랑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이타적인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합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에서 서로는 나와 누구를 말하는가? 우리의 사랑의 대상은 누구인가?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부터 삼십칠 절에 기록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인가를 물으셨습니다. 누가 우리의 이웃인가? 서로 사랑하라는 교훈에서 사랑의 대상은 누구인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우리가 잘 생각해 보아야 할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 사마리아인은 선행을 할 때 상대 선행의 대상과 때를 자신이 선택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길을 가던 중에 강난, 강도 만난 사람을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자기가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는 여행하는 도중에 그를 만났습니다. 자기가 선택한 때가 아니었습니다. 전혀 계획된 시간에 이루어진 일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명령은 우리가 사랑을 실, 실행하기에 적당한 사람을 우리가 편리한 특정한 시간에 찾아 나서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나게 해주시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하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양이나 질에 그 가치를 두어서는 안 됩니다. 얼마나 많이 또는 얼마나 잘하는가는 그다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가 그러한 일을 하도록 동기부여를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 어느 선교센터에서 교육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강사들은 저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노력해서 또는 하나님의 은혜로 많은 성과를 거두고 많은 교회를 세웠노라고 자랑하곤 하였습니다. 그때마다 참석자들은 아멘이라고 화답하곤 하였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런 멋, 멋있는 설, 성공담을 들으면서도 마음속으로부터 감동이 별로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좋은 소식을 듣고도 순수하게 받아들이며 함께 기뻐할 수 없는 내 마음이 비뚤어진 것이 아닌가 하고 심한 갈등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답은 하나님만 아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므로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을 말로만이 아니라 몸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요한은 십팔 절에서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고 하였습니다. 십칠 절에서는 누가 이 세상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할까 보냐 라고 하였습니다. 삼 장 십사 절에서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 수 있는 징표, 즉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징표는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에 의하면 우리가 진리에 속한 자인 것을 아는 징표는 우리가, 우리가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서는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주 안에 거하고 주가 우리 안에 거하는 것을 아는 징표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 지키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때 이십삼 절에서 말하는 계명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과 서로 사랑하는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서로 사랑하라고 명하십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자신을 희생하셨으니 그 대가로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명령하셔서 하셔도 우리는 당연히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하시지 않으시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 안에 거하기 위한 조건이 아닙니다. 오히려 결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가 되면 결과로 나타나는 행위가 서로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서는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다고 합니다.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더라도, 즉 다시 말하면 자신은 구원받을 자격이 없다고 느껴지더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구원받는다는 믿음 위에 굳게 서야 합니다. 믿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삼 장 이십사 절에서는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매일 능력 주시고 용기를 주시지 않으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해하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다 쉬운 말로 다 알기 쉽게 표현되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실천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